벌써 이렇게 씨앗이 달렸네요. 요것이 누구 씨앗이라고요? 네, 요거는 전호, 전호 씨앗입니다. 전호, 사상자와 비슷하고 비슷한 나물이 많아서 전호를 찾기 힘들지요. 그럴 때는 전호, 꽃이 필 때를 기다려서 전호꽃이 피면, 와, 요거는 꽃이 너무 작아서 저긴데 꽃잎에 다섯 장이 다 달라요. 이렇게 작은 꽃이지만서도 꽃잎이 다섯 장으로 돼 있지요. 다섯 장의 꽃잎이 각각 크기가 다른 전호, 전호. 전, 음, 여기서는 보이나요? 요, 요, 여기 꽃잎에 다섯 장이 다 다르지요. 전호는 이렇답니다. 고급스러운 미나리, 고급 미나리 향이 나는 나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생으로 먹을 수 있고 데쳐서 무침을 하여도 아주 맛있는 고급 나물 전호, 전호입니다.